갯벌은 계속 성장하면서 새로운 해안 지형을 만든다. 개는 강이나 내에서 밀물과 썰물이 드나드는 곳이며 벌은 평평하고 넓은 땅이다. 조류가 운반해온 미세한 흙모래가 파도가 잔잔한 해안에 쌓여 평평하게 형성된 연안 습지를 말한다. 남한 전체 갯벌의 팔십삼 퍼센트가 서해안에 십칠 퍼센트가 남해안에 있다. 한반도는 갯벌 규모가 커서 북해, 캐나다 동부 해안, 미국 동부 조지아 해안, 남미 아마존 하구와 함께 세계 다섯 개 갯벌로 꼽힌다. 강화도 마니산의 남쪽은 바다요 동쪽과 북쪽은 평야이다. 바다 한가운데 섬인 마니산과 강화도 사이에 한강과 임진강에서 흘러온 흙이 갯벌을 만든다. 평야로 개발된다. 강화도는 일찍부터 고려 말부터 대규모 간척 사업으로 넓은 갯벌이 형성된다. 강화도, 교동도, 석모도 등 수많은 섬들이 연결된다. 강화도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이 간척 사업으로 만들어진다. 강화도 갯벌 길이가 백삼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갯벌의 가치는 무궁무진하며 생물 다양성의 보고이다. 갯벌의 자연 정화 능력이 뛰어나며 홍수, 태풍, 해일 등 자연재해를 막아준다. 연안 습지는 바닷물이 흐르는 곳으로 화진포 석호와 하천하구 삼각주에 발달한 습지가 이에 해당된다. 민물이 흐르는 내륙 습지는 육지나 섬 안의 호수, 늪, 저수지이다. 습지도 생물 다양성이 아주 풍부한 곳이다. 보호해야 한다. 국제습지 조약의 보존 습지로는 창녕의 우포늪, 인제의 용늪, 혹산도의 장도 습지가 있다. 창원의 주남 저수지는 철새 도래지이다. 속초 자연석호인 청초호는 유원지 개발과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삼분의 일이 메워졌다. 습지는 한번 메워지면 그 생태계를 되돌리기가 불가능하다. 갯벌, 개펄, 펄은 조수가 드나드는 바닷가나 강가에 넓고 평평하게 생긴 땅이다. 밀물 때는 물에 잠기고 썰물 때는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것을 조간대라고 한다. 드러나는 부분을 간석지라고 한다. 바닥이 점토, 모래 등의 연한 물질로 구성된 연성조간대이다. 강의 하구, 만, 석호섬의 뒤편에 조성된다. 조개류, 낙지 등의 두족류가 서식하며 망두어 등의 물고기가 산다. 생물 다양성의 보고이다. 매우 위험한 곳이다. 한쪽 발이 이 센티미터나 삼 센티미터만 빠져도 혼자 빠져나올 수 없다. 밀물이 오면 엄청 빠르게 온다. 저체온증과 익사가 가능하다. 혼자 가면 절대로 안 되고 여럿이 가도 주의해야 한다. 옆 사람을 구하려다 같이 빠져 죽는다. 밤에 가는 것은 자살 행위이다. 눕듯이 상체를 뒤로 젖히고 자전거 페달 밟듯 발을 굴려서 빠져나온다. 절대로 다시 서지 말고 엎드린 채 포복 자세로 나온다. 아니다 싶으면 옷, 신발을 다 버리고 빠져나와야 한다. 한국의 갯벌은 리아스식 해안으로 서해안이 팔십사 퍼센트, 전남 벌교 꼬막이 유명하다. 남해안이 십육 퍼센트 순천만을 차지한다.